자, 이제 다오와 디지니 연합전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왜요? 예, 다오 대 디지니 연합전을 보시, 보시도록.
가자, 우리 디즈니 팀은
아, 이 판 끝나고 퀵뷰 할게요. 퀵뷰 이벤트.
우리 디즈니 팀은 절대 다우 팀에게 한 명이 돼서는 안 된다.
아, 벌써 두 시 삼십 분이 됐어?
알겠나?
이따 이거 끝나고 퀵뷰 드리도록.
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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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즈니 팀의 돌격한
야, 망치 들고 돌격해.
<laughs> 디즈니가 다 이 디즈니가 다 똑같아. 망치 속도랑.
야, 여기 있을 것 같아. 폭 던져.
어, 대장님 적들을 발견했습니다.
어, 치사하게 다 저기 있어. 어. 벽 붙기, 벽 붙기, 벽 붙기에서 쏴. 막 쏴, 막. 오케이.
조끼를 발견했. 싸싸싸싸싸싸 싸싸싸싸싸.
뭐해, 거기서.
빨갱이를 발견했습니다. 북한군이 옵니다.
에...
죽여버려 죽여버려.
북한군이 옵니다. 북한군이 옵니다.
아, 법바 죽일
야야야, 살려줘. <laughs>
정말 쫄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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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폭 아니야.
안 나가 안.
아, 쫄병 연폭 아니다, 이가.
일단 죽였고 쫄병.
망치다 이 짜식.
야, 두 명 다 뒤져, 이씨.
우리는 남한군이야. 우리 여자 남한군이야. 우리 여자 국군이야. 우리 여자 국군.
안나 새끼 뒤지라우.
국구원. 제 이제 지금 다오바 디즈니를 보시고 계시는데, 아.
대장님 너무 빨갱이들이 너무 강합니다.
어, 뭐야. 뭐야, 뭐야, 뭐야. 야, 야, 좀만 때려, 좀만. 벽 붙기에서 때려, 좋아. 야, 뭐해. 야, 됐어, 됐어. 어. 야, 뭐야, 뭐야. 옆에서도 와.
누구 샷? 누구 샷? 누구 샷?
야, 샷 해도 돼, 샷. 샷 해도 돼. 샷이 안 좋아.
여기 가자.
지금 연납이 가장 좋은. 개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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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망.
샷이 더 안 좋아.
그니까 나 새끼 뒤지라우.
야, 나 벌써, 벌써 없어, 무, 라이플이.
우리 친구가 쫄병이 깜짝 놀랐어.
야, 쫄병님 개나 되시는데.
영라도 영라도 맞고 와서.
야, 나 이제, 나 이제 하늘나라로 간다.
밀린다 밀린다 밀린다.
튀어, 튀어. 내가, 내가 튀.
어, 야 뒤 뒤.
안돼.
아, 튀어, 튀어.
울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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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보.
아, 시미와인이 안녕하세요.
예, 전데요.
아우, 디제이 너무 아파.
아이,
살려줘. 가자. 예. 엄마.
야, 그래도 일 점 차로 이기고 있어.
아자. 아자.
괜찮아.
매니저 좀 주세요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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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, 우리, 에, 님들아, 우리 블루팀 이번에 여기로 갑시다.
야, 연, 연납 좀 아껴야 되겠네.
블루 여기로, 이번에 블루 여기로.
아, 야야야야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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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야, 왜 이렇게 세? 와, 얘들 막강한 군대를 가지고 있네.
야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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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 여기 있다. 죽여 죽여.
네, 매니저는 나중에 잠시만 끝나고.
감사 감사.
됐죠?
빠바바바바바바.
야, 누가 온다, 누가 온다, 누가, 이가 아프당, 이가 아프당, 이가 아파.
이거 뭔가 진짜 추억이 떠오르는 것 같다, 진짜.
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뭔가 옛날 생각하면 다.
야, 좋아.
조수님 같이 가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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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좋아.
어, 니 뒤지.
뭐야?
어, 뭐야 이거?
튀어, 튀어. 빨리, 빨리 지원군. 아,
그 쫄병님,
무빙.
지원군이 없어.
쫄병님 폭 안 바꿨어.
됐어, 그냥 이거 찍고 올릴게, 유튜브에.
아, 아파.
어차피 손, 야야, 튀어. 야, 뭐해. 나대서 점수를 주면 어떡해.
어, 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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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
야야야야, 야야야, 헬.
진짜, 살려주십시오.
야, 그냥 막 쏴, 막 쏴, 막. 막 쏴, 막.
헬, 나 매니저야, 나 매니저야.
아싸, 좋아.
옆쪽에서 적군이 옵니다.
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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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도 있어.
지원군 도착, 지원군 도착.
야, 지원군 도착.
구르기도 다니다, 구르기.
어, 생각보다 재밌는데.
형아, 형아, 이거 육이오 전쟁이야, 육이오 전쟁이야.
야, 디지니 왜 이렇게 웃겨?
우리 팔에 있는, 우리는 남한이야. 상대팀은 북한이야. 이거 육이오 전쟁이야.
오씨.
아, 연습복을 맞는 애는 없겠지. 팡. 아싸.
나 방송 나와야 돼, 나 방송 나와야 돼.
야, 아, 왜 이렇게 아파.
아, D, 디티, 디티 갑니다.
야, 야, 쟤들, 니들.
디티, 디티.
지원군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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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명도, 한 명도 못 이기는 거 아니겠지?
죽여, 죽여, 죽여. 헬,
야, 연랖 생각보다 좋은데? 야, 연랖 생각보다 좋은데?
안 돼, 내, 아쉽다.
미안, 해를 못했어. 아, 잠만. 오, 나 이십 법. 와, 지린다. 이십 법이나 있어. 예, 추천 한 번씩 부탁할게요.
아니,
아, 퀵뷰 이벤트 시작할게요, 이제. 퀵뷰.
아싸라비야.
야, 퀵뷰 간다, 퀵뷰.
킥백 필요 없대.
나 펑.